이게 무엇일까요? 달의 표면이요? 응, 아니죠. 이건 바로 여러분의 피부 상태죠. 많이 당황하셨나요? 자외선, 기미, 주름으로 고민하고 거울 앞에 서면 화가 나시나요? 오늘은 피부에 좋은 식품을 제품과 함께 찾아봤어요. 피부 건강에 좋은 성분으로는 비타민C, 피부를 밝고 탄력있게 하며 자외선으로 손상된 피부를 회복시켜준답니다. 히알루론산은 피부 내부의 수분을 충전해줘서 촉촉하게 해준답니다. 식품으로 미역은 해조류 중에 가장 높은 함량을, 복숭아는 과일 중에 높은 함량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콜라겐은 피부 탄력과 건강을 유지하는 단백질입니다. 닭가슴살, 소고기, 새우, 해삼 같은 해산물에서 콜라겐이 다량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폴리페놀은 블루베리, 포도, 딸기 등 다양한 과일에 함유되어 있는데 항산화 성분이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고 피부를 보호해준다고 하네요. 요구르트나 김치처럼 발효식품에도 있는 유산균은 피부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하네요. 이처럼 피부에 좋은 식품들이 다양하게 많이 있다고 하니 모두 챙겨 먹고 탱글탱글 피부 미인이 되어보는 건 어떠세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그럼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